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충진회 대표입니다. 오늘은 2021년 11월 6일 월요일입니다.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인데요. 애견인 여러분들, 모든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웃음 가득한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 충북 보은군 날씨는 조금 차갑지도 않고 좀 푹한 편입니다. 아주 기분 좋은 그런 느낌을 주는 전형적인 날씨인데요. 하늘은 조금 이제 좀 구름이 좀 껴있고 좀 미세먼지도 살짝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은 개는 여기 삼손이라는 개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찬미하고 그 여포라는 개하고 해서 제가 착출한 개입니다. 국견협회 심사위원을 하신 한의학 박사 김단 원장님께서 오셔서 요 개를 아주 좋은 개다 이렇게 호평을 하셨는데요. 아주 모질도 좋고 성품이 찬미 계열이라 아주 온순하고 사회성도 좀 좋은 편이고 그렇다고 해서 이게 뭐 겁이 많거나 하진 않습니다. 지난번에 그 빛나하고 산해를 갔었는데요. 제가 속리산 그 둘레길 탐방하면서 여러분께 소개했던 개입니다. 자, 요 개가 이제 만 2년이 돼서 요번에 이제 두 번째 자견이죠. 첫 번째는 이제 백진이하고 했고, 요번에 내는박이 날개랑 해서 세 마리를 출산했습니다. 내는박이 한 마리, 황구 두 마리입니다. 각 개인마다 좋은 개를 어떤 판단하고 생각하는 그 기준은 조금씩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여주연구소에서 개를 배우면서 보면서 그 여포라는 개가 참 좋더라고요. 일반 애견인 분들이 통골령 통골령 하는데, 예, 통골령은 통나무를 잘라놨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 이제 개가 탄탄한 개다 이렇게 이제 겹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포라는 개가 아주 모색도 좋았고 아주 꼬리가 풍성하니 아주 좋았는데요. 2012년도 개입니다. 그래서 제가 우무종 성재한테 받아서 요거 시 한 번 받았습니다. 딱. 예, 찬미라는 개 하고 해서 요거 삼선이가 나왔는데요.
그냥 얼굴이 참 이쁘게 생겼다, 잘생겼다 이렇게 저는 생각이 되고, 가슴이 아주 좀 탄탄하고 앞뒤 다리가 폭이 좁고, 예, 모색이 전형적인 우리 황구 색상이죠. 예. 꼬리 참 멋있죠. 예. 뭐 좀 날개가 꼬리가 상당히 좋습니다. 풍성하고. 그래서 요 삼선이하고 해서 꼬리를 좀 보완하려고 날개하고 교배를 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